야, 호재맨이 있네. 아, 호재 좀 그만 깔아라. 바락바락 호재 계속 까네. 까였는데. 깔았는데 또 까인 거 또 그 자리에 또 까네. 학습 능력이 없나? 그럼 또 끄지 당연히. 아, 이거 방범 대응 같은데? 각인디? 웃기고 왔다. 아, 안녕하세요. 아, 형! 아이, 샤. 언제 오셨어요? 인사 좀 하고 오시지. 아우, 근데 엿같은 애돈 들고 왔네. 아, 참. 안 맞죠? 다, 어? 거리 계산을 했어, 내가. 어. 오케이, 잘 가시고. <laughs> 막 그렇게 잘하는 기사는 아니네. 제발. 어? 슛? 발전기 지금 거의 산발 돌아가지 않았나? 아하, 아, 이거 너무 뜬금포인데? 그러면 요이치가 살리러 간다고 치고 약간 캠핑 섞어 하거든요? 그러면은 자자자자자. 아이, 아, 형! 지금이기는 한데 근데 돌아갔다 이거. 이거 약간 조여 들어가야겠는데 죽게 생겼는데 이거. 아, 진짜. 아, 왜 그냥 개짱나네. 뭐해, 빨리 움직여. 가만히 있지마. 행동해. 어? 격분 있네? 격분이 아니고 그 영겹의 버커 신기퍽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거 있네.
아니 형님들, 아니 힐을 거기서 대놓고. 아, 사고제라서 여기서 누우면 사고는 아니겠다. 지수 있어서. 와우, 쉣. 호재 꺼지잖아. 아니, 아이고, 됐다. 그래, 이게 데바데지. 빨리 와봐 좀. 아, 임마 뭐한? 야! 아니 쟤 뭐해? 아니 동절감 내가 왜 낀 거임 도대체 이러면은? 아니 그냥 자살할게요 이거. 아니 뭐하냐? 뭐해? 아 진짜 짱깨 아니랄까봐 진짜 행동하는 것도 그냥 짱깨스럽게 하네. 아 진짜 못한다. 꺼져 이 새끼야. 내가 왜 가 저기를. 병신이네 이거. 아니 나도 살리를 안 하고 나보고 가라네. 내가 참식인데 나 뒤질 일 있냐? 그냥 다 죽어라. 나 혼자 살게. 그게 맞다. 너네는 살 가치가 없다. 미안하다. 펭귄이 완전히 빙신이네 이거 진짜. 그냥 다 죽으세요. 내가 왜 살려야 돼 이거를. 개 모질이 새끼 아니야 이거. 호재 설치하겠다고 동질감으로 뻔히 어? 다 보이는 상황에. 아니 뭐 이건 사이클롭스도 아니고 눈 하나 없는 플레이를 하고 있어. 2번 참.
하여간 짱깨 짱깨 하는 이유가 있다니까. 아우 진짜 역겹다 씨. 그냥 다 뒤지세요. 당신들은 살지 마십시오. 아이고 사장님 오셨습니까? 아유 핑치 축하드립니다. 저희 방 핑크치즈 처음, 네, 첫 번째 퍼스트 핑치 축하드립니다. 좋은 건진 모르겠지만 축하드려요 사장님. 정신이 확 들게 해야 돼 이런 쓰레기 같은 놈들 이거. 어? 자살해 빨리. 아 뭐 물론 요이치 잘못은 아닌데 이 연대 책임이라고 들어봤나? 하긴 뭐 일본은 군대를 거긴 자위대잖아. 연대 책임이야. 그냥 저 새끼가 개같이 못했으니까 너희도 그냥 당해야 돼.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그냥 내 기분이 나빠졌어 그냥. 아이고 아닙니다. 제가 남자친구라니요. 예. 남친구 없습니다. 남자친구들은 있네. 나 개구가 이게 들리는 기분 탓인가? 슛? 아, 나 잘못 들었나 보다. 개구가 없었네. 아하. 아, 죽었다 이거. 여기 뭐 없잖아. 어! 아! 어! <laughs> 나이스. <laughs> 아니 여기 개구가 있네. 아 나이스. 아니 잘 때려줬네. 아니 뭐야. 아니 나 못 들었는데 여기 있네? 뭐야 이거 꽃 떨어지는데? 와씨. 와 생기발랄한 거 보소 캐릭. 완전 칼라풀하네.
오케이, 4호재 나이스. 암흑기로 이제 3% 빨라지거든요. 이제 이 안에 있으면은 무려 이속이 3% 빨라져서 탐목이랑 똑같음 4.0에서 4.12로 0.12나 빨라져요. 미쳐버린 거지 그냥. 빨리 이걸 돌려서 이 호재의 값어치를 높여야 돼. 아니 그러니까 아니, 꽃이 왜 이렇게 떨어져? 아니 전혀 꽃이 떨어지게 생기지 않았는데? 왜 자꾸 꽃이 떨어지지? 딱 봐도 숨을 곳 없음이죠? 어, 미안해 미안해. 호재로 이속! 이득 봐버리기! <laughs> 그림자 호재라도 쳤네. <laughs> 호재나 끄셔 아저씨. 에? 아니 꽃 떨어지는 거 존나 웃기네. <laughs> 아니 이거 샤랄라 에반데 진짜. 그 되게 되게 괜찮다. 이거 뭔가 좀 체감이 좀 대체적으로 좀 다 괜찮아진 느낌인데? 원감 반응 좋은데 이 자식 바로 살려버려. 뭐야? 홍수 각입니다 이거. 축복! 그대를 축복하겠어요. 이거 약간 오로라 공주 닮았냐? 아닌가? 오로라 그 디즈니, 아, 그 약간 좀 살찐 오로라 공주.
얘 왜 이렇게 바쁘냐 얘. 아 근데 얘가 몸이 커서 그런가 뭔가 좀 되게 그거네. 좀 어? 체감이 빨라진 것 같지가 않냐? 분명 3%가 빨라졌는데 왜 똑같은 것 같지? 여기다 호재 깔아버리자. <laughs> 고라니 컷! 아 진짜 개짱나노 진짜. 와! What the hell! 근데 지수로 일어나면 되긴 해. 일어나! 그렇지! 이 자식. 그거다. 아니 발전기 좀 돌려봐 얘들아. 슛! 인정합니다. 일단 저부터 포함해서 오토 에임이 없으면은 때릴 수가 없어요. 정말 큰일이 난 거죠. 뭐야, 아니, 토템이 이렇게 다 군데군데. 어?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떻게 알고 왔냐 너? 뒤질래? 아니 격렬한 중얼거림인다? 진짜 어떻게 알고 오셨나요 혹시? 저 뽑을게요. 자 봐봐, 이제 여기서 일을 해. 이 자식 아주 촉이 좋은걸? 아이 토템.
슛! Nice! Heal 극구! 어? 그렇지! 그렇지, 관제탑. 오이! 오, 스프! 이야! 잘한네! 화이팅! 화이팅, 김백민! 와! 예. 후이? 와, what the hell? 비상, 초특급 비상. 개고수네요. 백민아! 어때, 호재? 아무고지, 아니요, 아무고제래. 아무기는 괜찮지? 맞을까 안 맞는다니까? 와라. 좀 살려줘봐라. 이거 오히려 지풀 유도해가지고 지수로 일어나면 돼. <laughs> 아니, 꽃 떨어지는 개웃기네. <laughs> 그렇지. 가자. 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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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수 달려가. 야, 이거 뭐야, 이거? 개빠른데? <laughs> 힐. 우. 여기다 걸면? <laughs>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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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laughs> 아이들 귀엽냐?